금융기관 선정의 투명성을 높이고 재정관리의 효율성을 강화하고자 내놓은 대구광역시 교육청 금고의 지정 및 운영 조례안이 지난 일월 이십육일 교육위원회 심사를 통과했다고 합니다. 육정미 의원이 대표로 발의한 대구광역시 교육청 금고의 지정 및 운영 조례안은 기존의 대구광역시 교육청 금고 지정 및 운영 규칙을 조례로 상향하여 금고의 지정 및 운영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 금고지정심의위원회 위원의 제척 규정과 의견 청취 규정 등을 신설하여 금융기관 선정의 투명성을 높이고 재정관리의 효율성을 강화하고자 발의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조례안에는 금고 지정 방법과 평가 기준, 협력사업비 출연 및 공개에 관한 사항, 금고지정심의위원회 설치 및 운영, 금고 지정 절차 및 공표와 약정, 금고 운영 보고에 관한 사항 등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조례안이 통과되면 이천이십오 년 금고 지정 시부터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구광역시 교육청의 금고 지정과 재정관리가 보다 투명하고 공정해지기를 기대합니다. 교육위원회는 편리한 급식 환경과 학교 급식의 질 상승을 위해 일월 이십구일과 삼십일에 나눠 대구 월서초등학교와 군위군 친환경학교 급식지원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위원들은 지역 우수 농수산물의 안정적인 공급을 통해 학교 급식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교육청이 적극적으로 나서길 당부했습니다.